금융기관에서 30년 일을 했고 지금은 사회적 기업에서 중장년 생애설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10년 정도 된 것 같네요. 60대 후반입니다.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, 하나는 이제 은행 퇴직, 금융기관은 그 희망퇴직, 명예퇴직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받아들였죠. 또 2년간 그 계약직으로 근무할 시간을 줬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받아들였는데, 회생회사는 제가 이제 제 경력을 활용해서 취업을 했는데 회사가 파산이 됐어요. 그래서 실직을 하게 됐죠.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실업자라는 상황이 되고 나서 굉장히 저는 당황했습니다. 심적으로 굉장히 힘이 들었죠. 매우 힘이 드는 상태가 좀 지속되다가 어떻게 내가 앞으로 살아야 할지, 어떻게 어떤 일을 하고 지내야 할지를 굉장히 고심하는 그런 시기를 가졌습니다. 사실은 회사 파산이 너무 순식간에 이루어져가지고 전혀 준비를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후회를 하고 있어요. 직장 다닐 때 꼭 그 자기 앞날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알았죠. 퇴직한 그날은 말도 못하게 힘들었어요. 그날 직원들하고 마지막, 근데 직원들하고 그날 이제 그 법정 그 파산 관재인인 싹스를 다 가져갔잖아요. 그러니까 직원들이 저녁 먹을 돈도 없이 다 가져갔잖아요. 그러니까 저녁을 갖다가 이제 사비로, 개인 돈으로 직원들이 야근 그날 마지막 날은 같이 이제 개인 돈으로 먹고 같이 그 이별주 한 잔을 기울이고 끝나고 집으로 돌아올 때 참 막막한 느낌이 들었어요. 내가 원하는 퇴직도 아니고 퇴직 준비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한 달 반 만에 갑자기 파산이 결정돼 버리고, 그러고 나서 곧 이어서 그 후임자가 파산 관재인이어서 모든 자료를 다 달라. 그래서 증명지분은 그야말로 제 임무는 끝난 거죠. 그럴 때가 힘들고 그게 지속됐어요. 그러니까 남들은 이제 퇴직하고 나서 편히 쉬어라, 좀 얘기해라 하는데, 그거는 어떤 좀 뚜렷한 계획이 있는 사람들, 아니면 일단 한 3개월 쉬어보고 계획을 잡겠다는 그런 희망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, 저는 그냥 갑자기 나왔기 때문에 그냥 내일이라도 가서 <laughs> 일하고 싶은데 마음이 좀 조급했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으로 인정한 나이가 너무 많다고 다들 하고, 사실은 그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저 자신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내가 다시 활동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으로서 내가 재진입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.
다시는 그 구성원에 속하지 못하고 멀리서 남이 출근하는 걸 지켜봐야 되는 그런 뒷방 노인네가 되어야 되는 그런 두려움, 이런 게 저한테 좀 있었죠. 그래서 아마 간절히 아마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퇴직을 하고 나니까 이제 사실은 전화가 한 통이 안 오더라고요. 그건 뭐 다 그렇겠죠. 비즈니스 관계잖아요. 직장생활은 비즈니스 관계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당연한 걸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도 너무 연락이 안 오고, 그 다음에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한마디 해주는 사람도 없이, 아, 이거 내가 사회생활을 잘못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고, 극복하기 어려웠죠. 갑작스러운 퇴직을 하게 되면요, 누구나 충격받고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, 그 다음에 극도로 위축됩니다. 그리고 가장 힘든 게 내가 나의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. 그 상실감, 그거는 굉장히 큰 거죠. 그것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어요. 지금처럼 이렇게 상담사 제도가 발달하고 또 제가 이 시스템을 잘 알고 어디가 상담받는 걸 잘 알았더라면 뭔가 좀 했을 텐데 그런 걸 전혀 몰랐거든요. 그래서 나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뭘 알아야죠. 그래서 그걸 찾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는 않았지만 그 기간 동안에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중장년 퇴직자를 위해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지금 뭐 서울 플러스 50재단이라든지, 그 다음에 지금 고용24라는 것도 생겨서 그걸 인터넷 들어가면 한꺼번에 모든 그 중장년의 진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고, 그 다음에 중장년 경력 설계 카운슬링을 만들어서 재직자 40세 이상 되는 사람들의 그 전직 지원도 도와주고 경력 설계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제도를 알았더라면 제가 상담사 찾아가가지고 사실 제가 이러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또 심리적으로 극도로 위축되어 있는 저한테 아마 상담사는 처음에 심리적인 안정도 시켰을 거예요. 그러면서 따뜻하게 격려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저랑 같이 몇 회 상담하시면서 같이 방향 찾아보시죠. 이렇게 해서 제가 굉장히 위로를 받았을 텐데 저는 그 방법을 모르고 있었습니다. 그 방법을 찾을 때까지 힘이 들었죠. 나섰던 경험은 뭐 제가 특별히 있다기보다는 제가 그 명함이 없으셨잖아요. 상실감이 큰데다가 명함마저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잃어요. 내 직위 잃고, 직무 잃고, 사무실 잃고, 그 다음에 <laughs> 컴퓨터도 없어지고, 우리 동료들과 단절되고, 거기다가 명함이 없으니까 사람을 만나면 그분들이 저한테 명함을 줄 때가 있으면 저는 명함을 내밀지 못하잖아요. 그렇다고 옛날 명함 내밀면서 제가 여기 언제까지 근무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구차스럽잖아요. 그래서 저는 명함이 없습니다. 이 말하기 힘들었고, 그 다음에 뭐 결혼식장에 어디 가서 아는 사람들 만나고 요새 뭐하고 지내시냐 이러면 놀고 있습니다. 이 말하기도 참 싫었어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이런 얘기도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이 좀 힘들었고, 그래서 사실은 밖에 안 나가서 외출 안 했죠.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은둔형 외톨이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죠. 좀 심각한 문제죠, 그러면. 일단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 교육을 갖다 300시간 받았고, 그 다음에 뭐 전직 지원 전문가 과정이라는 게 350시간 이 교육을 받으면서 제 진로를 확정했어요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노년 플래너라든지, 그 다음에 창업 닥터 교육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의 많은 시간 교육받아서 제 전직을 하겠다, 저 직업을 옮기겠다 생각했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당시 베이비부머들이 많이 퇴직하던 시기였는데, 제가 그 퇴직하는 그 사람들이 그 안에 속해 있는 것보다는 그 무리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그분들한테 이제 앞길을 알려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고 싶었죠. 쉽게 얘기해서 뭐 전단지도 뿌려주면서 이쪽으로 가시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알려주는 가이드. 그게 지금 말하는 이제 전직 지원 전문가이자 상담 가이드. 그런 일을 하고 싶었어요. 저는 사실은 그 교육 비용을 거의 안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국가가 이 퇴직자를 위해서 많은 교육을 준비했어요. 그 정보를 알면 거의 돈을 안 들이고 교육을 할 수 있어요. 경제적인 부담은 없었죠. 다만 돈이 들어가는 건 제가 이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학교에 등록해야 된다든지 이런 비용, 그런 비용하고, 그 다음에 민간 자격증 중에서 이제 뭐 진단지 자격증, 경력설계 강사 이런 자격증은 이제 돈이 들어가지만 그게 큰 돈은 아니었어요. 저는 정부 혜택을 참으로 많이 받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자격증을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직 지원 전문가는 민간 자격증이고, 그 다음에 facilitator, 또 진단지 강사, 그 다음에 경력설계 강사. 그러고 나서 그 관련된 이제 자격증이 많아요. 그리고 AI 비즈니스 강사, 그 다음에 메타버스 크리에이터거나 지도사, 독서 논술 토론 지도사, 그러니까 손자를 가르치려고 또 배우는 그 자격증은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꼭 국가 자격증이 필요하고요. 그 외에 민간 자격증도 꼭 필요한 건 갖추는 게 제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